폴리, 나랑 같이 일하러 가볼까?
좋아.
어? 그럼 폴리가 로봇으로 변신을 해볼까?
아니야, 차, 차.
자동차로?
이용, 이용.
출동, 출동.
영!
어, 도망간다!
고도마! 이용, 이용.
도망간다!
야!
아,
고도마! 자!
어, 경찰서에 가뒀어?
응.
잘했어.
나 폴, 콜, 차! 나 폴, 콜, 차!
와, 하원아!
응.
여기서 다쳤어. 아저씨가 길에 넘어져 있는데 병원으로 데리고 가야 될 것 같아.
응? 비버, 비버. 비버, 비버, 비.